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보름달 모양의 쿠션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밝은 달을 보며 가족들과 소원도 빌어야 하는데 혹시나 구름에 가리면 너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집안을 환하게 밝혀줄 동그란 모양의 쿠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단은 소파 커버로 사용했던 부드러운 노란색 요루 원단을 사용할 거예요. 속재료로는 방울솜을 써서 세탁 시에도 뭉침 없이 유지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가로, 세로 50cm 이상의 부직포 패턴지를 준비해서 둥근 원을 먼저 그릴 거예요. 여기서 제가 사용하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패턴지를 반으로 접고 움직이지 않도록 핀으로 고정한 다음 실을 준비해줍니다. 실의 한쪽을 뾰족한 도구에 풀리지 않게 여러 번 감아서 고정시켜주고 반대쪽 끝은 펜에 여러 번 감아서 고정해줍니다. 저는 지금 50cm의 쿠션을 만들 예정이라 반지름은 25cm가 되어요. 실을 팽팽하게 당겼을 때 25cm가 되도록 펜 위치를 잡고 빙 둘러서 반원을 그려줍니다. 그려준 패턴은 시접 1cm 여유로 자른 후 펼쳐주면 50cm 지름의 원형 패턴이 완성돼요. 보통 원형 쿠션을 만들 때 원 안에 또 다른 작은 원을 넣곤 하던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보름달 안에 토끼 얼굴을 그려 넣어 보려고 해요. 처음 그려보는 토끼, 열펜으로 그리고 다리미로 지우고 반복하면서 복스러운 토끼를 그려봅니다. 입을 그린 뒤 코를 그릴까 <laughs> 눈을 그릴까 고민하다가 simple is best, 간단한 토끼 얼굴이 완성됐어요. 달토끼는 위에 대고 그리는 도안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시접 없이 잘라내줍니다. 은근히 귀여운데요? <laughs> 이제 원단을 준비하는데 요루 원단이 부드럽지만 두께가 얇기 때문에 한 겹으로 쿠션을 만들기엔 힘이 부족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심지를 붙여주기로 했어요. 원형 패턴에 맞춰 심지를 잘라내고 심지의 까끌한 쪽을 원단에 대고 다리미로 눌러붙입니다. 심지가 밀리지 않도록 다리미를 밀지 말고 옮겨가며 눌려 다려줍니다. 앞뒤 원단에 심지를 다 붙였으면 이제 원형 패턴을 대고 둘레를 잘라줘요.
패턴을 걷어낸 후 원단의 겉과 겉이 만나도록 맞춰준 뒤 원의 둘레를 시접 1cm 여유로 봉제해 줄 거예요. 이때 솜을 넣을 창구멍 10cm는 남겨둬야 돼요. 토끼를 올려보니 생각보다 더 귀여워서 놀랐어요. <laughs> 노란색 실을 골라 끼워주고 원의 둘레를 시접 1cm로 봉제해줍니다. 뒤집기 전 가위집을 넣어주세요. 곡선이라 뒤집으면 시접 부분이 울퉁불퉁해지거든요. 급한 곡선일수록 가위집을 좁게 넣어주면 좋아요. 이제 창구멍으로 원단을 뒤집으면 원형의 쿠션 커버가 나타나요. 숨겨진 시접을 꺼내어 예쁜 모양의 원을 만들어주고 이제 다시 토끼 패턴을 원단에 그려줄 차례예요. 얼굴과 귀, 귓구멍, 입을 따라 그려줍니다. 이때 토끼 턱에도 솜을 넣을 창구멍을 남겨주세요. 자, 이제 창구멍을 제외한 토끼 얼굴과 귓구멍, 입을 먼저 재봉해주고 창구멍을 통해 토끼에게 솜을 넣어줍니다. 아, 이때 제가 생각이 짧았던 게 입은 귀에 솜을 넣은 다음에 재봉할 걸 깊은 후회를 하면서 재봉한 부분을 피해서 겸자로 꾸역꾸역 솜을 넣어줬습니다. 토끼에게 토실토실한 입체감이 들어가니 더 귀엽네요. 이제 토끼의 창구멍을 막아주면 복잡한 부분은 끝나요. 다음으로는 쿠션의 둘레에 솜을 넣을 차례입니다. 겸자로 깔짝거리다가 손으로 한 주먹씩 넣으니 속이 시원하네요. 방울솜이 뭉치지 않게 하기 위한 어른이의 촉감놀이를 해가며 폭신할 만큼 솜을 넣어줍니다. 보름달에 폭 박혀있는 토끼. 제가 원래 재봉틀을 두고 손바느질을 참 안 하는 타입인데 오늘의 보름달에게는 괜히 정성을 다하고 싶더라고요. 쿠션 커버의 창구멍은 한 땀 한 땀 공그르기로 마무리했답니다. 마지막으로 앞뒤 좌우 골고루 실밥 정리를 해주고요. 솜이 뭉치지 않게 마사지 해주면 완료.
자, 오늘 이렇게 달토끼가 박힌 보름달 쿠션을 만들어 봤는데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모두 마음 따뜻한 한가위 보내세요. 귀여워서 한 컷. 역광을 받으니 토끼에게서 신비로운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본가에 가져갔더니 바로 뺏겼어요. 찰떡이라서 양보해준다. 추석까지만 그 상태 그대로 잘 지켜주길 바라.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